안녕하세요. 미국 오렌지 카운티에서 독일피엠 사업하고 있는 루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희 제품 중에 C 밸런스라고 작년에 출시된 제품인데요. 탄수화물 애호가를 위한 새롭고 혁신적인 제품. 그래서 9년간의 과학 연구와 300만 유로 이상의 투자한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C 밸런스는요, 미량원소, 섬유 및 폴리페놀이 들어있고요. 강력한 복합체를 함유한 세계적인 특수 구아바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영양소의 생체 이용률을 허용하는 독점적인 NTC 특허. 그래서 이게 색깔도 예쁘고요. 맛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 C 밸런스는요, 혈당 수치 균형을 유지시켜주고 혈당 피크로 인한 일반적인 피로를 방지하고 탄수화물 대사를 지원합니다. 그리고 탄수화물을 기반으로 한 식사 후 발생되는 무거운 느낌과 에너지 및 집중력 저하에 바이바이. <laughs> 예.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식사 전에 C 밸런스를 한 봉지 드시면 너무나 좋습니다. 그래서 특히 당뇨 환자분들, 그리고 또 탄수화물 좋아하시는 분들 식사 전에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너무 맛있고요. 이 구아바, 핑크색 그 구아바 맛이 사과랑 이렇게 합쳐져서 굉장히 맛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이 C 밸런스는 구아바 추출 및 사과 추출물, 크롬, 아연을 포함한 체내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대사에 관여하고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한 크롬, 아연 함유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섭취 시 제품 특유의 그 핑크색과 상큼한 구아바 맛을 즐기며 섭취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게 또 9년간의 그게 제품이 오래 기다린 것 중에 하나가요. 농장에서 식탁까지. 그래서 인도 구아바 농장에서 어린 나무부터 완전히 자란 그 수확하는 그 열매까지 이렇게 하나로. 그래서 좀 오래 걸린 이유 중에 하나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신선한 구아바 맛을 즐기실 수 있고요. 구아바의 전통적인 맛, 그리고 포도당, 탄수화물 흡수를 차단에 아주 효과적이고요. 사과 추출물, 구아바 추출물이 아주 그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섭취하면서 혈당 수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타볼게요. 150mg이에요. 식사하기 전에 드시면 되거든요.
자, 한번 타서 보여드릴게요. 잘 안 보이시죠? 예, 요렇게 색깔이. 네. 아, 향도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근데 저희 제품이 다 맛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박스에 이렇게 30포가 들었고요. 150mg에 드시면 됩니다. 색깔 너무 예쁘죠? 또 맛있어요. 맛도 맛있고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, 또 탄수화물 좋아하시는 분, 또 당뇨 있으신 분들 드시면 혈당 수치 조절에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제품 중에 C 밸런스 제품 설명드렸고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